안녕하세요. 오늘은 안쓰는 화장품 재활용 이 탄입니다. 안쓰는 화장품 재활용하기 클렌징 파트 함께 해볼까요? 첫 번째, 폼클렌징. 의류에 묻은 화장품은 세탁으로도 잘 지워지지 않아 난처한 경우가 많습니다. 이때 폼클렌징을 활용해보세요. 활용 팁은 미온수에 옷을 한 시간 정도 담궈주고 오염된 부위에 폼클렌징을 묻혀 손세탁을 해주시면 됩니다. 두 번째, 샴푸. 습기가 많은 욕실은 쉽게 찌든 때가 생기고 관리가 잘 되지 않으면 곰팡이로 발전합니다. 이때 샴푸를 활용해주세요. 활용 팁은 샴푸를 찌든 때 부위에 도포한 뒤 약 삼십 분 후 솔을 이용해 충분히 문질러 제거해주는 것입니다. 세 번째, 린스. 손빨래 시 속옷, 스타킹 등 정전기 방지가 필요한 의류에 섬유유연제 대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활용 팁은 손빨래 마무리 단계에서 미온수에 린스를 소량 섞어 담궈주고 약 오 분 뒤 깨끗하게 헹궈주기입니다. 안 쓰는 클렌징 제품들 버리지 말고 다양하게 재활용해보세요.